람파스!
화이팅!
우선 정말 원하던 수원외고에 최종 합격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. 면접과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며 힘들었던 부분도 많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얻어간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열심히 준비한 만큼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함께 람파스를 수강한 친구들과도 좋은 인연을 쌓을 수 있었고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경험을 바탕으로 입학 후에도 힘들게 준비한 만큼 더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가장 힘들었습니다. 입시를 준비하며 다른 친구들보다 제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었고 멘탈 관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그 불안함과 부족하다는 생각을 원동력 삼아 불안한 만큼, 부족한 만큼 더 연습해 나아지려고 노력했습니다. 매 수업마다 선생님께서 주신 피드백을 정리해 계속 염두에 두며 답변하려고 했고, 영상 촬영과 녹음을 통해 스스로 부족한 모습을 검토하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연습하니 점점 발전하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고, 이 과정을 통해 부족했던 자신감까지 채울 수 있었습니다.